여름 와이드 팬츠 지금 시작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여러분들 스타일 멘토 스타일리스트 깡입니다. 네, 오늘은 여름 와이드 팬츠와 이 여름 와이드 팬츠를 활용해서 어떻게 스타일링하면 좋은지 여러분들께 소개해 드리려고 합니다. 네, 여름에 왜 와이드 팬츠를 입어야 할까요? 네, 일단 첫 번째, 아무리 더워도 긴 바지를 포기 못 하시는 분들에게 추천드리고요. 두 번째, 여름에도 스타일 살리고 싶으신 분들에게 와이드 팬츠를 추천드립니다. 네, 그리고 와이드 팬츠의 장점은 어떠한 체형을 가지고 계시더라도 충분히 활용할 수 있는 아이템이기도 합니다. 네, 그래서 와이드 팬츠는 여름에 더 빛나고 그 매력이 잘 살아나는 아이템이라고 할 수 있는데요. 네, 그래서 오늘 여러분들께 소개해드릴 와이드 팬츠는 제가 작년부터 정말 좋아하는 브랜드죠. 네, 웨이즈의 와이드 팬츠입니다. 최근에도 바지 맛집으로 여러분들께 소개해드렸었는데요. 네, 좋은 기회로 협업을 하게 되어서 여러분들께 소개해드리게 되었습니다. 네, 그래서 웨이즈에서 나온 SS 신상 중에서 제가 괜찮은 아이템 딱 세 가지만 뽑아서 여러분들께 코디와 함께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바로 가보시죠! 네, 첫 번째 소개해드릴 제품은 웨이즈의 와이드 크롭 슬랙스입니다. 네, 여러분들이 와이드 팬츠를 여름에 구입할 때 어떤 점을 고려해야 될까요? 일단 첫 번째는 소재, 네, 두 번째는 핏감, 세 번째는 디테일에 신경을 써야 됩니다. 일단 이 제품 소재는 린넨과 면과 레이온이 혼방된 소재감이에요. 네, 봤을 때 린넨 같은 조직감이 느껴지고요. 네, 하지만 비치지 않는 정도의 조직감입니다. 네, 오늘 제가 촬영할 때 온도가 30도에서 32도가 넘어갔거든요. 네, 딱 지금 입기에 좋은 소재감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여름에 스타일 내기에 좋은 제품이라고 생각을 하는데요. 그리고 여러분들이 체크해야 될 게 핏감이겠죠. 일단 핏감은 보시는 것처럼 너무 와이드하지 않은 세미 와이드 정도의 핏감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기장 같은 경우에는 크롭된 기장감으로 발목에 살짝 걸리는 기장감인데요. 근데 개인적으로 여러분들이 좀 크롭하게 입고 싶으신 분들은 한 단 정도 더 수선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수선하지 않고 입으시는 분들이라면 저처럼 이렇게 슬리퍼와 매치한다면 딱 알맞은 기장감으로 연출할 수 있습니다. 네, 이 웨이즈 와이드 팬츠가 약간 매력적인 이유가 뭐냐면 일단 심심한 미니멀 코디에 이런 키링 디테일이 있어서 여러분들이 포인트로 활용할 수 있고요. 네, 그리고 허리 부분에 이런 밴딩이 있어서 벨트 없이 입었을 때도 딱 알맞은 착용감으로 입을 수가 있어요. 네, 그리고 여러분들이 밴딩이 있는 와이드 팬츠를 구입할 때 이 앞쪽 부분이 애매한 경우가 많거든요. 네, 하지만 이 제품은 이 허리 부분의 디테일도 신경을 써서 벨트가 없이 스타일링 하더라도 보시는 것처럼 정말 깔끔하고 세련된 느낌을 주는 제품입니다. 그럼 이 아이템을 어떻게 스타일링하면 좋을까요? 네, 저는 개인적으로 이 아이보리의 화이트 티만 입더라도 약간 뉴트럴 컬러로 트렌디한 느낌을 연출할 수 있고요. 그럼 자세한 코디 같은 경우에는 나가서 한번 보여드릴게요.
네, 사실 이런 아이보리 컬러의 와이드 팬츠는 저처럼 약간 컬러감이 있는 티셔츠랑 매치하더라도 보시는 것처럼 여름스러우면서 스타일리시한 느낌을 줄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개인적으로 아이보리에서 뭔가 다른 느낌 내고 싶으신 분들은 차라리 컬러를 추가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뭔가 이 아이보리 와이드 팬츠를 좀 화려하게 연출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패턴이 있는 하와이안 셔츠를 매치한다면 정말 유니크한 느낌으로 스타일링할 수가 있어요. 네, 여기서는 뭐 슬리퍼도 나쁘지 않지만 여러분들 가지고 계신 스니커즈랑 매치해도 잘 어울리는 스타일입니다. 네, 끝으로 보신 것처럼 정말 이쁘고 여름에 활용하기 좋은 제품인데요. 이 제품에 대해서 사이즈 정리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저 같은 경우에는 가장 작은 M 사이즈를 입고 있고요. 네, 벨트 없이 알맞은 핏감입니다. 허벅지랑 종아리 부분도 여유있게 나왔기 때문에 허벅지가 굵으신 분들, 종아리가 굵으신 분들에도 잘 맞을 제품일 것 같습니다. 네, 그리고 보셨다시피 너무 과하지 않은 느낌이라 나는 미니멀, 남친 룩으로 좀 다른 느낌 없나? 새로운 거 없나? 하시는 분들에게 추천드릴게요. 네, 다음 소개해드릴 제품은 스트랩 와이드 슬랙스입니다. 제가 입고 있는 제품이고요. 앞에 소개해드린 제품이 뭔가 미니멀, 캐주얼한 느낌이라면 이 와이드 팬츠는 좀 더 세련된 무드로 연출하기에 좋은 제품이에요. 소재는 앞에 소개해드린 제품과 다르게 폴리와 레이온이 혼방된 소재감입니다. 그래서 린넨 조직감이라기보단 일반적인 슬랙스 조직감에 훨씬 더 가까워요. 그래서 자세히 보시면 살짝 광택감이 있는 게 특징이고요. 네, 그래서 좀 더 세련되고 스타일리시한 느낌을 주는 것 같습니다. 소재 두께 같은 경우에는 앞에 소개해드린 린넨보다는 살짝 두껍긴 한데요. 지금 여름 날씨에 입기에는 크게 부담이 없는 두께감입니다. 컬러는 블랙과 그레이 두 가지 컬러가 나오는데요. 저는 블랙 컬러는 정말 추천드리고 그레이 컬러 같은 경우에는 기본이 준비되신 분들이 좀 다른 느낌의 미니멀 연출하고 싶으신 분들에게 추천드립니다. 네, 그리고 다음은 디자인에 대해서 여러분들께 설명드릴게요. 이 제품이 좀 다른 점이 있다면 허리끈이 있는 게 특징이에요. 그래서 벨트 없이 활용할 수 있는데요. 벨트처럼 연출하시는 것보단 옆쪽에 키링처럼 좀 루즈하게 연출을 하시거나 아니면 이 끈을 빼서 깔끔하게 연출하시는 걸 추천드리겠습니다. 다음은 핏감에 대해서 설명을 드릴게요. 일단 저 같은 경우에는 스몰과 미디움 두 가지 사이즈를 착용을 해봤습니다. 일단 스몰 같은 경우에는 제가 입고 있는데요. 어떤 느낌이냐면 살짝 세미 와이드 슬랙스에 가까운 느낌이에요. 한 사이즈 up해서 미디움 사이즈를 입게 된다면 정말 와이드한 느낌의 실루엣으로 연출할 수가 있습니다. 네, 이것은 여러분들 취향에 따라 고르시면 좋을 것 같고요. 네, 스몰 입었을 때 어떤 느낌이냐면 허리 부분은 딱 맞고요. 허벅지 부분은 약간 살짝 세미 와이드로 떨어지다가 밑단으로 갈수록 퍼지는 스타일이에요. 네, 그래서 정말 세련되고 보시는 것처럼 스타일리시한 무드로 연출할 수 있는 제품입니다. 네, 그리고 신발을 딱 덮는 정도의 기장감으로 루즈한 실루엣을 연출할 수 있고요. 저처럼 시크하게 블랙으로 코디해도 바지 핏감 때문에 나쁘진 않은데요. 그럼 제가 다른 코디 방법은 나가서 한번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번에는 all black 컬러의 좀 미니멀한 스타일링을 해보았습니다. 전체적으로 블랙 컬러를 맞춰보았고요. 좀 답답해 보일 수 있기 때문에 화이트 티셔츠와 슬리퍼를 활용해서 좀 더 시원하게 연출을 해보았습니다. 네, 여러분들도 all black 스타일링 할 때 신발까지 블랙으로 맞추다 보면 너무 더워 보일 수 있고 답답해 보일 수가 있거든요. 네, 이럴 때는 저처럼 오픈된 슬리퍼를 매치하신다면 좀 더 시원하게 연출할 수가 있어요. 네, 그리고 all black 컬러로 스타일링 할 때는 소재감의 차이나 액세서리를 더해주는 게 룩의 완성도를 높일 수가 있습니다. 날씨가 좀 더 더워진다면 여기서 베스트만 벗더라도 전혀 어색하거나 부족하지 않는 룩이에요. 네, 그래서 이 제품은 정말 다양하게 활용할 수 있으면서 블랙 기본 컬러이기 때문에 여름에 활용할 기본 와이드 팬츠 찾는 분들에게 추천드리겠습니다. 네, 마지막 세 번째 소개해드릴 제품은 스탠다드 크롭 슬랙스입니다. 네, 이 제품은 앞에 와이드 슬랙스가 좀 부담스럽고 나는 어렵다 하시는 분들에게 추천드리는 제품이에요. 이 제품은 와이드라기보단 일반 스트레이트 핏이고 살짝 배기 핏에 가까운 팬츠라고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이 어렵지 않게 활용할 수 있고요. 네, 소재는 코튼과 레이온이 혼방된 소재감이고요. 자세히 봤을 때 살짝 린넨 같은 조직감이 느껴져요. 네, 이것 때문에 뭔가 드레시한 느낌보단 캐주얼한 느낌에 잘 어울리는 소재감입니다. 네, 그리고 두께 같은 경우에도 딱 여름에 활용하기 좋은 소재감이고요. 컬러는 딱 세 가지로 나오는데요. 네, 이 제품은 베이지 컬러를 추천드리겠습니다. 캐주얼한 무드에 정말 잘 어울리는 컬러감이라고 생각을 해요. 제가 입은 사이즈는 미디움 사이즈를 입고 있고요. 허리 부분에 마찬가지로 밴딩이 있는데 살짝 여유롭게 나온 제품이에요. 여러분들이 좀 편하게 입을 수 있을 것 같지만 슬림하게 딱 맞게 입으려면 여러분들이 벨트를 착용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네, 그리고 바지 핏감은 보시다시피 미디가 길게 나왔고요. 허벅지 부분에 살짝 여유가 있어서 tapered 느낌의 슬랙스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크롭된 기장감으로 나왔는데요. 근데 제 키에 비해서는 기장감이 살짝 길게 나왔더라고요. 살짝 롤업을 하시거나 아니면 한 단 정도 수선을 하신다면 제 키 기준으로 좀 알맞게 스타일링하기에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개인적으로 이 제품은 미니멀하게 코디하기보단 정말 캐주얼한 남친룩 무드에 잘 어울리는 제품인 것 같아요. 그래서 이 제품 자세한 코디 같은 경우에는 나가서 설명드리겠습니다. 네, 이번에는 스트레이트 핏 베이지 팬츠로 좀 캐주얼하게 연출을 해봤어요. 바지 핏 자체가 tapered에 약간 크롭이니까 귀엽게 연출하기에 좋은 제품입니다. 저 같은 경우에는 베이지와 궁합이 정말 좋은 네이비 티셔츠와 깔끔하게 매치를 해봤고요. 캐주얼한 느낌을 내기 위해서 스니커즈를 매치해보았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도 여러분들 키에 맞게 기장감을 짧게 발목이 보이게 연출하는 게 캐주얼한 룩의 포인트예요. 네, 그래서 이 제품은 기존 와이드 슬랙스가 아직도 어렵다 하시는 분들에게 추천드리는 제품이고요. 체형으로 설명드리자면 허벅지가 굵으신 분들부터 키가 작으신 분들도 활용하기 좋은 제품입니다. 네, 여러분 어떠셨나요? 오늘은 웨이즈의 여름 와이드 슬랙스와 슬랙스를 어떻게 코디하면 좋은지 여러분들께 소개해드렸습니다. 개인적으로 웨이즈 바지는 겨울부터 여름까지 정말 많이 활용하는 제품이고요. 네, 여름 와이드 제품 찾는 분들에게 정말 후회하지 않은 제품이 될 것 같습니다. 네, 자세한 내용은 제가 더보기란과 댓글에 남겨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럼 이상으로 오늘 영상은 마치고요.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